야, 오늘 멤버 누군지 소개해줘, 원래.
왜요? 아, 녹화 켰어?
꼈어.
아, 네. 그래서 오늘 멤버는 여기 선아랑 저기 채채사과랑 그리고 접니다.
없어요. 그린이, 그린이, 그린이. 우리 양각이야.
초록색 도와?
어, 밑에 있어, 밑에.
이 레드도 와.
확실하게 방어를 하면 어떡?
아니, 티엔티 없어, 티엔티 없어, 티엔티 없어.
미안해.
텐트 없어. 야, 야, 토비가 오늘 미션 뭔지 설명해주세요.
아, 네. 아까 설명을 들은 것 같긴 하지만.
네, 이제 설명해요.
그거는 녹화를
아, 잠깐만. 그 전에 침대가 터진!
저기.
오케이. 여기 컷해, 컷.
자, 침대가 터진 김에 설명을 좀 하자면은, 자, 그래서 오늘 미션은, 잠깐만 보고 올게.
<laughs> 뭘 또 보고 보는데? 아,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나 좀.
자, 오늘, 아, 기억났어, 기억났어. 잠깐 까먹어가지고.
아.
컬러.
아, 그래?
음.
난 진짜 아직 거기까지 못 가고 있는데. 큰일 났다.
어, 언니 뭐 하고 있는데?
아까 토비가 말했던 거.
아니, 내가 말할 때 뭘로 들은 거야?
아, 이, 지금 하고 있는 거 하고 있어? 나.
아, 왜 토비 떨어질 뻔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어어어, 떨어질 뻔한 것 같은데 하자마자 떨어졌잖아.
<laughs>
플랫이었어요.
<laughs> 야, 얘는 왜 떨어져?
야, 그린, 야, 그린토 뭔데?
<laughs> 어, 둘이서 싸운다.
<laughs>
개꿀? 가서 이제 일 핀에 죽어?
언제 끝나요?
그러게 언제 끝나?
끝나길 원하세요? 나 지금 십 킬이나 했어.
<laughs>
야, 이러면 좀 미안해지잖아.
미안하면 죽어.
어.
모두 전략!
그냥 죽은 거 아니겠지?
이라고 할... 나 혼자 하이픽셀도 안 해.
나도.
아, 베어가 옛날에는 했는데 지금 너무 빡쳐가지고 안 하고 있어.
나 혼자를 깎아놓긴 했는데 침대가 터지고 있...
해치는 어디 갔어?
사람들이 오... 여기 일단 올라와봐. 나, 나도 다 생각이 있어. 여기 이러고 있다가 올 때 딱 설치해가지고 떨어뜨리는 거야.
어. <laughs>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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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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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안 떨어지는데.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저
아, 토미 뭐하냐, 진짜?
저기요?
밀쳐, 밀쳐, 떨어뜨려! 지! 옆에 한 명. <laughs> 우와! 어, 인컴인데? 잠깐만.
이제 말하면, 야, 너무 늦...
진짜 너무 늦었다. 아, 진짜 우리 집 막는 사람 왜 아무도 없었냐? 선언이 잘못이네.
왜 내 잘못이야? 셋 다 잘못인 거야, 그냥.
어, 이거 깨기라도 해야지, 어떡해. 할 수 있는 게,
너 피가 없네, 친구야?
어라.
어, 잠깐만!
어.
괜히 죽는 건 아니겠.
뻔했어, 뻔. 죽을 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그래, 내가 침대 깨놔가지고 애들 다 잡았네.
아, 그냥 나무 방어인데 저거를 못 깨면 안 되지.
시험 못 깰 수도 있지.
집 못 깨는 사람 다 무시 바라고.
<laughs>
뭐, 누구 떨어졌는데?
나 토비 죽은 거 보고.
아,
<laughs>
와.
잘가.
지지?
와. 어?
아니네. <laughs> 아니, 아니, 방금 집 위에 있는 줄 알고 쏜 건지 모르겠는데, 그, 방금 그냥 집 위에 쐈어.
그냥 집 철거 작업하고 있나봐.
근데?
<laughs>
나 꼈는데?
님 죽고 있나? <laughs> 쟤 심지어 활로, 활로 조금씩 쬐끔쬐끔씩 쏘고 있어. 개웃긴 게 때릴 생각은 못하고 활로 쬐끔씩 쬐끔씩 쏘고 있어.
너 뭐하냐?
쫄아가지고.
이 초보야.
아니, 샀어.
야, 토비야.
오, 엔드스톤을 샀어. 왜?
신기한 건 나 이거 깼다? 혼자서.
이걸 어떻게 있겠냐?
<laughs>
아, 이거 점토인데? <laughs> 아니. 다이아도 이지경이야? 다이아도 이지경이네, 미친.
아예.
아, 잠깐만.
저기요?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었는데?
야, 나, 나 유리 샀어.
아.
근데 엔더진주 던졌는데, 누가?
그러니까.
야, 언,
왜 너 함정 아니야, 혹시?
언놈이야.
어, 함정 샀어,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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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어?
야, 옐로우가 부순다.
어?
난 손으로 캔다.
어, 옐로우한테 어그로 끌렸어, 얘네.
어?
어?
오.
야, 근데, 어?
티티티티티티.
여러분, 아무튼 <laughs> 오늘 미션을 플레이해봤고요.
나 여기 있어, 그래서?
재밌게 보셨다면 토비 구독과 토비 좋아요 눌러주시고 토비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제발,
그럼 안녕.
제발.
와.